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민주공원에서 준비한 부산 원도심 스크래치 페이퍼를 긁어볼 거예요. 민주공원의 뜻기리 횃불도 보이고 영도대교와 부산대교도 보이고 자갈치 시장도 보이네요. 수많은 민주화운동의 현장이었던 부산 원도심, 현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스크래치 컬러링을 통해 부산 원도심에서 민주시민의 흔적을 만나보세요. 먼저 부산 원도심 스크래치페이퍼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부산 원도심이 그려진 스크래치페이퍼 하나, 연습을 위한 무지 스크래치페이퍼 하나, 총 두 개의 스크래치 페이퍼가 있어요. 그리고 스크래치펜과 홀더가 있답니다. 스크래치펜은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날카로운 부분으로는 섬세한 부분을, 납작한 부분으로는 넓은 부분을 긁을 때 사용하면 좋아요. 작업 시 스크래치가 쉽게 발생할 수 있으니 반지와 팔찌 등의 물품에 긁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작업 도중 보관할 때에는 포장 비닐이나 홀더에 넣어두면 스크래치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홀더에는 스크래치 페이퍼 사용 방법과 유의사항, 부산 원도심 이야기가 적혀 있으니 컬러링 작업 전 읽어보세요. 준비되었으면 이제 스크래치 페이퍼를 긁으며 부산 원도심을 살펴볼까요? 전국 최초 공설 일 호 시장인 부평 깡통시장이 있는 부평동이에요. 한국전쟁을 계기로 많은 피난민들이 이곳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이곳에서는 부마민주항쟁과 유월민주항쟁 당시 많은 시위가 펼쳐졌답니다. 비프광장으로 잘 알려진 광복동이에요. 극장과 구두방 골목이 위치했던 광복동은 과거 부산 최대의 번화가로 박정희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부마민주항쟁의 중심지였어요. 또한 전두환 독재 정권 당시 박종철 열사 추도 집회가 열릴 예정이었던 대각사, 유월 민주항쟁 당시 많은 시위가 펼쳐진 국제시장이 이곳 광복동에 있답니다. 책방골목으로 잘 알려진 보수동이에요. 이곳에는 박정희 독재 정권 당시 민주화운동 관련 유인물을 제작하여 배포하는 역할을 했던 부산 중부교회, 부산 지역 청년 학생들이 교류하고 소통하던 부산 양서판매 이용협동조합의 직영서점인 협동서점터, 유월 민주항쟁 당시 시위대에게 문을 열어주며 항쟁의 불씨를 되살린 부산 가톨릭센터가 위치해 있답니다. 부산타워가 있는 용두산공원은 한때 이승만의 호를 따 우남공원이라 불렸어요. 그러나 사일구 혁명 당시 공원에 있던 이승만 동상을 시민들이 끌어내린 후 용두산공원이라는 이름을 되찾았답니다. 용두산공원 인근에는 부산 근대역사관이 있어요. 과거 이 건물은 부산 미문화원으로 사용되었는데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유혈 진압을 용인한 미국의 책임을 묻기 위해 부산 지역 대학생들이 방화 사건을 일으키기도 했답니다. 부산 미문화원 방화 사건은 광주 시민들이 겪은 희생을 국내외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답니다.
보수산 꼭대기에 위치한 민주공원이에요. 민주공원은 한국 사회의 민주화를 위해 노력한 부산 시민들의 민주희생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기 위해 부마민주항쟁 이십 주년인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십육일 개관하였답니다. 민주항쟁 기념관 꼭대기에는 이름을 남기지 못하고 희생된 수많은 열사들을 빛으로 기억하는 뜻기림 횃불이 있어요. 현재 롯데백화점 광복점이 있는 이 자리에는 과거 부산시청이 있었어요. 일제강점기 부산시청이 세워진 이래 사일구 혁명, 부마민주항쟁, 유월 민주항쟁에 이르기까지 민주주의로 나아가는 순간마다 독재 타도를 외치는 수많은 시민들이 이곳에 모였답니다. 부산 원도심 속 민주화운동의 현장을 살펴보았다면 이제 남은 부분도 선을 따라 긁어주세요. 회색 선을 따라 그대로 긁어도 좋고 검정색 바탕 부분을 긁어 나만의 작품을 완성해도 괜찮아요. 천천히 작업하면서 부산 원도심을 살펴보세요. 수많은 민주화운동의 현장이었던 이곳 부산 원도심. 스크래치 페이퍼를 긁으며 하나하나 살펴보니 새롭지 않은가요? 국민이 국가의 주인으로 권리를 누리고 책임을 다하는 것, 국민 하나하나를 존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민주주의예요. 우리가 누리는 많은 것들이 지난 열사들의 희생 덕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민주화운동의 현장이었던 부산 원도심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이야기는 민주공원에서 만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